이사야서는 총 삼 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 부는 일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이고 이 부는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그리고 삼 부는 사십 장부터 마지막 육십육 장까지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일 부를 살펴, 지난 시간까지는 우리가 일 부를 살펴봤는데 일 부에서는 웃시야 시대부터 히스기야 시대까지 있게 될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심판과 회복을 예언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열방에 대한 심판도 역시 말씀하면서 종말에 가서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 백성을 구원하시고 완전한 회복이 있을 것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삼십오 장에서는 종말에 하나님이 심판을 하신 후에 성도들이 누리게 될 기쁨과 복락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는 그 심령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기쁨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격려함으로 기쁨이 있고 구원의 길이 열리기 때문에 기쁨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 부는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의 말씀으로서 비교적 짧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히스기야 시대에 있었던 세계의 큰 역사적인 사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 예언한 그 말씀들이 이루어진 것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첫 번째 사건은 앗수르로부터 구원받은 사건이 삼십육 장과 삼십칠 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건은 삼십팔 장에서 어 이제 죽을 병에 걸린 히스기야 왕이 치유를 받는 사건을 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건은 삼십구 장의 내용인데 유다가 예루살렘에 의해서 멸망할 것이라는 것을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오늘 본문인 삼십육 장 말씀에서는 그, 어, 그 첫 번째 사건에 해당되는 일로 앗수르 군대 장관 랍사게가 유다 성읍을 정읍, 어, 성읍들을 다 정복하고 예루살렘을 포위한 일입니다. 그리고 투항하라고 회유를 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앗수르 군사는 예루살렘 거민을 크게 두렵게 만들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예루살렘 거민들은 히스기야의 말에 순종하여서 모두가 잠잠하고 대꾸를 하지 않았습니다. 앗수르 군사는 이미 유다의 모든 성읍들을 정복한 상태였고 오직 예루살렘만 정복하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모든 상황을 다 알고 있는 예루살렘 거민들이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거기다가 랍사게가 히스기야 백성들을 이간질하고 있, 히스기야와 그 유다 백성들을 이간질하고 있었지만 백성들은 히스기야의 말에 순종하면서 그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들이 두려워해서 우왕좌왕했다면 위기를 극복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적의 위협을, 대적의 위협에 흔들리지 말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두렵게 하는 것이 대적의 전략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시리아 왕은 라기스에서 랍사게에게 많은 병력을 주어 예루살렘의 히스기야 왕에게로 보냈다. 그는 빨레트로 가는 큰 길가 윗저수지 수로 옆에 주둔하였다. 산헤립은 예루살렘에서 약 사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곳인 라기스에 진을 치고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군대 장관 랍사게를 보내서 군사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예루살렘에 가서 정복을 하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 보면 유다의 관원들이 나가서 랍사게를 맞았다고 말을 합니다. 앗수르군이 이렇게 곧바로 쳐들어오지 않고 협상을 하게 하는 것은 싸우기 전에 항복을 하게 하려는 것이죠. 특별히 윗 저수지 수로 옆에 주둔했다는 그런 말이 있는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수도, 수로, 어, 물이 흐르는 그 통로를 막아버리겠다는 그런 위협입니다. 그 포위하고 그 수로를 막아버린다면 아주 유다 백성들에게는 고통이 더 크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유다 백성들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싸움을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앗수르의 전략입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려는 것입니다. 영적 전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는 항상 두려움을 줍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을 가질 때는 정상적인 판단과 올바른 행동을 하기가 어렵기 때문이죠. 그리고 두려움을 주어서 우리 성도들이 영적 전쟁 자체를 포기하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앗수르는 많은 군사를 거느리고 쳐들어왔지만 하나님은 천사들을 보내서 하루아침에 그들을 진멸시켜버렸습니다. 그와 같이 마귀도 역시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는 꼼짝도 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에 마귀는 우리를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워 싸움을 포기하고 항복하는 것이 마귀에게는 가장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는 우리의 대적 마귀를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마귀를 대적하며 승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대적은 공동체의 분열을 조장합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히스기야의 말을 듣지 말아라. 아시리아의 임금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와 평화 조약을 맺고 나에게로 나아오라. 그리하면 너희는 각각 자기의 포도나무와 자기의 무화과 나무에서 난 열매를 따먹게 될 것이며 각기 자기가 판 샘에서 물을 마시게 될 것이다. 랍사게는 예루살렘 거민들을 설득하면서 히스기야의 말을 믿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그 대신 앗수르 왕 산헤립을, 산헤립을 이렇게 믿으라고 말을 합니다. 십육 절에서 말하는 각자 자기 포도나무와 자기 무화과 나무에서 난 열매를 따먹게 될 것이며 각자 자기가 판 샘에서 물을 마시게 될 것이라는 것은 평안을 보장해 주겠다는 유혹을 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실 것이라고 말을 하지만 그의 말을 믿지 말라고 이제, 어, 이 말을 하는 것이죠. 대적은 이 공동체의 리더를 무시하게 만들고 불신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공동체를 분열시키는 것이 바로 마귀의 전략입니다. 마귀는 이렇게 공동체를 분열시킵니다. 분열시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서로 신뢰하지 못하게 하고 싸우고 다툼을 일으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랍사게는 히스기야 왕과 백성들을 이간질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영적 지도자와 성도들을 이간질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백성은 한마디도 대답을 하지 않고 조용히 있었다. 그에게 아무런 대답도 하지 말라는 왕의 명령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런 일이 일어날 때 잠잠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꾸 떠들고 다른 이야기 하거나 이렇게 해서 공동체를 혼란시켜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왕의 명령에 순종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하는 그 길을 선택해야 하는 것이죠. 사단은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교회를 분열시키기에 가장 효과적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들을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교회의 리더들을 위해서 잊지 말고 기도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대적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약하게 만듭니다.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여러 민족의 신들 가운데 그 어느 신이 나의 손에서 자기 땅을 구원한 일이 있기에 너희는 주 하나님이 나의 손에서 예루살렘을 구원할 수 있겠느냐.
앗수르는 지금까지 각 민족을 다 점령해 왔습니다. 그 당시 전쟁은 신들의 전쟁으로 생각했습니다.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자기가 믿는 신이 더 힘이 세다는 것을 증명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앗수르가 모든 나라를 점령했기 때문에 앗수르의 신이 가장 강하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사야는 하나님이 앗수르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다른 나라를 심판하신 것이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해 왔습니다. 그 사실을 말함으로써 유다 백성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도록 했던 것입니다. 지금 유다가 앗수르에게 침략을 받는 것은 하나님이 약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앗수르는 다만 하나님의 도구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랍사게는 이십 절과 같이 말을 함으로써 유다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약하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 백성이 이런 랍사게의 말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이사야가 말한 그 말, 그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앗수르는 만국을 징계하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라는 것을 말했죠. 그것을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이죠. 우리 삶에 있어서도 기도의 응답이 없고 삶의 어려움이 찾아올 때에 하나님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마귀의 시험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마귀는 항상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을 것이라는 그러한 속삭임을 우리에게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이런 마귀의 위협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뢰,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은 대적의 위협에 흔들리지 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대적들은 우리를 위협함으로써 두렵게 하는 것이 그들의 전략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대적은 공동체의 분열을 조장하는 것이 그, 어, 그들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를 위협하는 것이죠. 그리고 대적은 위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약하게 만든다고 했습니다. 오늘도 대적의 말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더 귀를 기울이면서 살아가야 하겠습니다.